이거는 이제 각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게 더 단단하거든요.
어, 굉장히 편하겠더라고요. 보니까 부드럽고 레일도 굉장히 부드러운 것 같고 혼자 치기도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어우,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설명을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어, 진짜 감사하더라고요.
설치하지 못할 일 톤 차는 없다. 전기 트럭도 설치 가능한 만능 호로, 홍호로. 오늘 이야기는 비가 오는 날에도 줄 서서 설치를 기다리는 홍호로의 설치 일과를 따라가 봤습니다. 호로는 일 톤 트럭에 설치되는 천막형 보호 덮개입니다. 비가 오는 날 보호가 필요한 화물을 적재하고 운송하기 위해 필수적인 설치물이죠. 설치를 위해 기다리시는 사장님들의 직업도 다양했습니다.
건축일 하고 있고요.
제품은 이불하고 가전제품 정도 취급하고 있습니다.
일 톤 트럭을 다양하게 활용하기 위해 호로는 선택이 아닌 필수 사항이 되는데요. 사실 이 호로를 설치하기 꺼리는 사장님도 계시다고 하네요.
좀 부담감은 있죠. 아니 너무 아주 견고하게 아주 잘 해주신다고 사용하는데 불편함 없이 아주 잘 쓰고 있다 그래서 나한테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서 저도 오게 됐습니다.
음.
건축일을 하는데 자재, 연장 그런 거 이제 싣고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고정적으로 뭐 갑바를 씌우거나 이렇게 안 해도 되니까 어, 그게 편리한 것 같아가지고 한 거지.
네. 아. 접혔다 펼쳐졌다. 일 단도 가능하고 이 단도 가능한 홍호로, 거기에 타업체에서 사용하는 흔들리고 시끄러운 저가형 원형 프레임보다 훨씬 단단한 구조인 사각 프레임을 사용해서 내구성도 걱정 없는 모델입니다. 그럼 어떻게 설치되는지 설치 과정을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홍호로를 설치하려면 어떻게 찾아와야 하는지 알려드려야겠죠? 인천에서 십오 분밖에 안 걸리고 서울에서 삼십 분 내에 오실 수 있습니다. 양촌검단 아이씨에서 십 분 거리에 위치해서 필요하시면 당일 방문 설치도 가능하죠. 먼저 일 톤 트럭이라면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는 고무 재질의 보호 덮개를 제거합니다. 아무래도 이 호로가 설치되면 필요가 없는 부분이기에 과감하게 벗겨내야 합니다. 그리고 튼튼하게 호로를 고정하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작업, 바로 이 나사산 부분을 갈아줘야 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이 나사산은 위로 돌출되어 있어서 호로 지지대를 설치할 때 수평을 잡는 것을 방해하고 견고하게 설치되는 데 있어서 방해물이 됩니다. 먼저 중간 프레임에 단단히 고정될 호로 지지대를 설치합니다. 차량의 구멍을 뚫게 되는 과정이 진행되는데 이렇게 하는 이유는 유사시 호로를 탈착할 수도 있게 만들기 위함입니다. 타사의 경우 레일을 차체에 직접 용접하는 방식으로 제작되어 추후 문제가 발생할 경우 해체 및 교체가 어려울 뿐만 아니라 차량 전체의 수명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물론 홍호로의 호로는 완벽하게 접히게 되어서 기존에 사용하던 대로 개방형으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레일의 중간에 분절 부분이 있어 측면을 개방, 지게차를 활용하여 짐을 싣는 등 호루를 설치하지 않은 것처럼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중간 프레임의 호로 고정 지지대 설치가 끝나게 되면 레일을 설치합니다. 자바라가 접혔다 펼쳐지면서 말 그대로 컨버터블 효과를 누릴 수 있게 하기 위한 장치입니다. 이렇게 자바라가 설치되고 나면 각 자바라의 기둥 위로 지붕이 될 프레임을 연결해줍니다. 여기에 하나의 옵션이 존재합니다. 바로 호로 지붕을 일 단과 이 단으로 선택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적재량이 많지 않은 사장님들의 경우는 굳이 높이를 높일 필요가 없기 때문에 대부분 일 단으로 설치하게 됩니다. 일부 큰 물품을 싣고 달려야 하는 사장님들은 이 단으로 옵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 단으로 설치할 때는 호로의 지지대를 정말 정교하게 설치해서 위로 아래로 변형될 때 걸림이 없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베테랑 반장님의 신중한 설치로 작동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호로로 설치가 진행됩니다. 이렇게 지지대 자바라 프레임의 지붕 프레임을 모두 연결하고 나면 반드시 거치는 테스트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한 번에 펼치고 한 번에 접히게 하는 것인데요. 여기에도 홍호로만의 노하우가 녹아 있습니다. 바로 레일 위를 달리는 바퀴를 고형 우레탄 재질로 제작했다는 점입니다. 더불어 레일에 굴곡을 넣었다는 점도 특징인데요. 이는 호로를 열고 닫을 때 부드럽게 열리고 닫히는 것은 물론 소음도 해결한 탁월한 모델입니다. 경쟁사의 모델의 경우는 프레임도 원형 프레임인데다 바퀴도 철제 바퀴로 제작되어 있어 소음은 물론 부드러운 개폐가 불가능합니다. 홍호로는 기본적으로 부드럽게 접히고 펼쳐져서 이렇게 한 번만 밀어도 착 접히고 끝까지 펼쳐지게 됩니다. 거기다가 분사형 구리스까지 넉넉하게 발라서 오랜 기간 동안 부드러운 동작을 보장해주기까지 하죠. 이렇게 지붕 프레임까지 설치가 끝나고 나면 프레임과 차체를 더욱 견고하게 이어주기 위해 용접을 합니다. 어? 아까는 용접을 안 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튼튼한 고정을 위해 용접은 필수입니다. 단, 차체에 용접을 가하지는 않습니다. 차체와 호로가 연결되는 부분은 나사로 고정되지만 이 지지대와 호로 프레임의 연결 부위는 용접이 반드시 필요한 부분입니다. 이로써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튼튼하게 고정된 호로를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용접과 레일 공사가 끝나면 작업은 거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듭니다. 국내 폐기물 관련 시험 성적서를 보유하고 대기업에 납품하는 원단으로 제작된 삼중 겹구조로 되어 있는 튼튼한 호로 장포를 덮어주어야 합니다. 마치 텐트 프레임에 천막을 씌우듯 간단해 보이는 작업이지만 여기에도 홍호로만의 노하우가 담겨 있습니다. 홍호로의 천막은 나사 연결 부위를 동일 재질의 천막을 한 겹 더 덧대서 오버로크를 해둠으로써 내구성을 늘리고 완벽한 방수 효과를 이뤄냅니다. 사실 이 천막 자체가 국내에서 생산한 튼튼한 캔버스 소재로 제작되어 완전 방수는 물론이고 영하 삼십 도에서도 원단이 경화되지 않고 부드러워 한겨울에도 쉽게 접고 펼 수 있으며 오 급의 색상 결례도로 장기간 사용 시에도 변색이 없고 다른 원단에 비해 인장 강도가 강해 국내 굴지의 대기업에서도 사용하는 원단입니다. 마무리는 후크가 달린 탄력성 강한 고무 로프로 개별적으로 연결해줍니다. 일반적으로 직경 오 밀리미터 로프를 사용해서 트럭에 커버를 고정하게 됩니다.
하지만 홍호로는 이렇게 개별 고무 로프를 사용함으로써 간단하게 연결할 수 있으며 단단하게 고정되는 방식으로 체결됩니다. 단순한 갈고리 형태가 아닌 고정핀이 있어서 어떤 가혹한 환경에도 쉽게 떨어지지 않는 방식으로 제작되었습니다. 만에 하나 후크와 고무 로프가 풀리더라도 손쉽게 고정할 수 있는 시스템으로 제작되어 있기 때문에 자가 수리를 하기도 편리합니다. 호로 설치가 마무리되고 나면 설치를 진행한 반장님의 특별 선물이 있는데요. 바로 수리 키트입니다. 연결고리가 달린 고무로프 십여 개와 혹시 모를 사고로 인한 호로 장포에 손상이 생길 경우 임시로 손상을 커버할 수 있는 여분의 천막을 제공해줍니다. 자가수리 역시 어렵지 않아서 반장님의 친절한 설명 한번 들으면 누구도 직접 수리할 수 있는 간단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세심한 구조와 당일 설치라는 메리트 때문에 하루에도 여러 대의 일 톤 트럭이 홍호로를 설치했습니다. 촬영이 진행된 하루 동안만 총 오 대의 차량이 홍호로를 설치하고 돌아가셨습니다. 당일에도 설치를 요청한 사장님들이 계셨지만 점심 식사도 거르는 열정으로 스케줄에 문제없이 완벽하게 설치해드렸습니다. 워낙 베테랑 반장님이 설치를 진행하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대처가 가능하며 품질 좋은 호로를 설치하고 내구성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프레임 속에 그게 이제 딴 데는 좀 동그란 게 있고 이거는 이제 각으로 돼 있어 가지고 이게 더 단단하거든요.
음. 음음음. 음. 예.
딴 데는 이 끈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V자로 막 하고 그랬는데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걸기만 하면 되니까 상당히 편한 거죠.
음. 예. 아.
그리고 설명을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어 진짜 감사하더라고요.
어, 굉장히 편하겠더라고요. 보니까 부드럽고 레일도 굉장히 부드러운 것 같고 혼자 치기도 굉장히 편한 것 같습니다.
또 혹시 누가 호로 필요한 사람 있다고 하면 설치해 주실 의향이 있으세요?
어우, 적극적으로 추천하고 싶습니다.
<laughs>
어, 오늘 보니까 너무 꼼꼼하게 잘해주시는 것 같아가지고 어, 또 누가 만약에 주위에서 하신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음.
오늘은 비가 오는데도 호로를 설치하기 위해 줄을 서는 홍호로의 하루 일정을 따라가 봤습니다. 안정성과 내구성, 편리성을 모두 잡은 호로계의 명품이라 자부하고 있습니다. 호로 설치를 고민하고 계시는 사장님들이 계시다면 주저없이 선택하셔도 좋습니다.